Audio Jungle. Audio Jungle.
안녕하세요. 디오드 뷰티살롱의 톱모델 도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데이트가 있어서 제가 셀프 스타일링을 하지 않고 좀 전문가의 손길을 느껴보려고 해요. 그래서 디오드 뷰티살롱의 훌륭한 스타일리스트 보라쌤의 손길을 느껴볼 거예요. 자, 보라쌤을 소개합니다. 언니!
안녕하세요.
언니, 저 오늘 데이트 있는 거 알죠?
오랜만이에요. 아, 진짜요?
네, 머리 좀 예쁘게 해주세요.
아, 네, 완전 예쁘게 해줄게요.
어떤 머리? 어떤, 어떤 거, 어떤 거?
오늘 스타일이 너무 러블리해요. 옷도 그렇고, 음, 너무, 너무 내 스타일이다.
네, 일부러 이거 입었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화사한 봄의 여자의 컨셉으로, 음, 너무 가볍지도 않고, 근데 미용실 갔다 온 것 같지 않은 느낌으로 조금 이제 포니테일인데 좀 색다른 포니테일을 해볼까 해요.
예. 남자친구를 사로잡아야 돼요. <laughs> 예. 음. 예. 예. 아, 제가 한 것 같지 않게 해주세요.
음, 아주 Natural하게, 네, 내가 직접 한 것처럼 그냥 나 조금 신경 쓰고 나왔어 이런 느낌으로 해드릴게요.
아, 제가 한 것처럼 해주세요. <laughs> 예. 예. 아, 부탁드려요.
네. 물결은 오늘 그때 이제 결을 맞춰서 했었었잖아요.
응. 응.
근데 오늘은 묶을 거거든요. 묶을 거라서 약간의 그냥 Natural한 그 왜 삐죽삐죽 튀어나오고 이런 거 있잖아요.
아하. 응. 응.
근데 그게 되게 어떻게 하면은 되게 자연스럽고 예뻐 보일 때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걸 노려서 이렇게 다 머리를 한 다음에는 지금 웨이브를 다 만들어 놨잖아요.
응. 응.
그 다음에 머리를 하나로 묶기 전에 약간 웨이브 컬이 많다 보니까 너무 부시시해 보이지 않게 제가 왁스를 살짝만 발라줄 거거든요.
예. 응. 응. 예.
왁스를 바를 때는 손바닥에 많이 비빈 다음에 이렇게 겉머리 한 다음에 옆머리 넘어와서 머리 끝에 상한 부분까지 다 이제 케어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응. 음. 하, 언니 근데 저 물결 펌을 <laughs>
얘를 그냥 가운데, 응, 추억의 머리.
아, 그 머리. 응. 추억의 머리. 고등학교 때 머리.
추억의 머리. 근데 요즘에 아주 반응이 뜨거워요.
아, 그 머리가요?
네, 청순하면서 그냥 머리를 또 묶는 거는 요즘에 흔하거든. 그래서 끈을 약간 느슨하게 묶은 상태에서 얘를 넣어주세요.
응.
이렇게 해서 머리를 한 다음에 뒤통수 볼륨을 사랑스러운 뒤통수를 만들어줘요.
<laughs> 짱구?
뒤통수, 어, 볼륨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가볍게 빼주는 거예요. 어차피 컬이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Natural하게 해줘도 깔끔하지 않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음.
그래서 적당히 볼륨을 연출을 해주세요. 그래서 고개를 살짝 돌려보면은 약간 이렇게 볼륨이 좀 있어 보이게.
아.
오늘 머리를 이렇게 컬을 넣어서 하긴 했지만 그래도 여기에다가 옷이 또 돼 있어서 조금 더 러블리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런 액세서리를 사용하는 것도 괜찮거든요.
네.
헤어핀 같은 거를. 도영 씨 어때요? 이건 보라색 끈도 있고 리본도 있고 이런 꽃, 꽃으로.
음. 꽃, 꽃.
음. 그래서 꽃으로 아까 이제 머리를 묶었던 부분에 위에 살짝 얹어주는 느낌으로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음, 감쪽 같거든요.
음.
뒤에 보여줄게요. 짠!
오. 제가 한 거랑 전혀 틀려요. <laughs> 아니, 생머리로만 했는데, 와, 이쁘다.
<laughs> 당연히 틀리죠. <laughs> 틀리지. 음.
아니, 같이 사진 찍어야죠.
음.
결혼할 때. <laughs> 옆으로 좀 내려와요.
아, <laughs> 절대 뒤에서 못 찍게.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오늘은 그러면 네, 데이트 스타일 머리를 했고요.
완성했습니다.
음.
음.
어, 진짜 예쁘다.